네, 안녕하세요. 내 돈 주고 내가 사서 내가 판다. 내 돈 네팔 비아유럽 현명이에요. 현재 시각이 5월 9일 아침 9시 33분입니다. 저희가 편도 5시간 거리에 있는 벨기에 지역을 갈 건데, 제가 오늘 선글라스 낀 이유가 있잖아요. 거기에 이제 바다가 있는 매장이어서 제가 바다도 보여드리고, 그 벨기에 매장에서 에르메스, 진정한 에르메스 flex가 뭔지 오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느낌 있다.
다섯 번째 출구입니다. 북서쪽 방향입니다.
네, 오전에 출발해서 지금 벨기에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까 5시간 정도 걸린다 했는데 5시간 좀 안 걸리게 도착을 했고, 아까 제가 바닷가 간다고 <laughs> 선글라스 쓴다고 했었는데 지금 선글라스까지 딱 쓰고 바닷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사람들이 다 반팔, 반바지 그러네요. 저는 바닷가라서 좀 추울까봐 자켓을 입고 왔는데, 여러분 보이시나요? 바로 벨기에 북쪽에 있는 바닷가입니다. 요새 코로나 때문에 여행도 못 가시고 회사나 뭐 집에서 답답하실 텐데, 제가 대신에 이렇게 영상으로라도 만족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담으러 왔습니다. 이렇게 이게 바로 유럽 바다입니다. 오늘 주말이라 사람이 여기도 많아야 되는데 확실히 코로나 때문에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게 햇빛이 장난이 아니네요. 오는 길에 덥더라고요. 저만 지금 이렇게 자켓 입고 있습니다. 간만에 모래사장을 걸으니까 되게 힘드네요.
와, 누군가 오렌지백을 들고 가네요. 알찬 쇼핑이었던 것 같아요. 와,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서 마이크 음질이 깨질 것 같은데 저희 자막 넣어드릴 테니까 이해 좀 해주세요. 여기는 이제 루이비통입니다. 루이비통도 있고요. 저희가 루이비통은 예약권이 없으면 자주 가는 매장은 아니에요. 이제 저도 바잉에 합류하러 매장에 곧 들어갈 건데, 에르메스 매장이 다른 명품 중에도 가장 촬영이 힘든 곳이라서 매장 안에는 촬영을 할 수가 없고, 저희가 묵직하게 쇼핑백 들고 아주 괜찮은 상품들로, 예쁜 상품들로 바잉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저희가 이제 벨기에에서 바잉 마치고 돌아가는데, 저희가 9시 반에, 9시 반쯤인가? 출발을 해가지고 지금 바잉까지 해서 편도 5시간, 그리고 상품 구매하는데 2시간 해서 4시 10분에 이제 출발을 하고요. 이 왕복이 10시간이다 보니까 저희가 기름을 2번 넣었어요. 기름 이제 다 넣었고, 이제 오늘 상품 구매했던 것들 중에 지금 쇼핑백이 흰색이잖아요. 이게 유럽은 치안이 좀 이렇게 좋은 편은 아니다 보니까 흰색 쇼핑백으로 이제 명품 쇼핑백이 아닌 것처럼 이렇게 흰색으로 담아주는데, 저희가 요거 오늘 구매한 상품들 언박싱은 이제 숙소 돌아가서 정리해서 나중에 한번 더 올리고, 이번에 벨기에 바잉기는 여기까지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